국가안전대진단 계기 일 분 해양안전 꿀팁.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해군 SSU 대위 엄노날드입니다. 오늘은 해양안전 꿀팁 제오 편 올바른 다이빙 매뉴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해양사고 시 구명정을 탑승하는 것이 가장 좋으나 긴급한 상황의 경우 최대한 빨리 선박에서 이탈해야 합니다. 이때 올바르게 다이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선박의 높이는 매우 높기 때문에 올바른 자세로 다이빙하지 않으면 신체에 손상이 가게 되고 심한 경우 정신을 잃어 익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 높이에서 뛰어내리기 때문에 신체 보호가 필수적인데 한 손으로는 신체 중요 부위를 보호해야 합니다. 또 다른 손을 이용해서는 구명의 이탈을 방지하고 안면부 충격을 보호해야 합니다. 다음은 아래에 충돌 위험이 있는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이빙 시에는 시선을 전방 사십오 도를 주시하여 안면부가 앞으로 쏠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면과 충돌 시에는 충돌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양 발끝을 모아줍니다. 선박에서 이탈한 후에는 선박 밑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선박 주위에 최대한 멀리 빠져나오는 것 또한 잊지 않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올바른 다이빙 매뉴얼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대위 엄노날드였습니다.